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로 이십육 절까지 말씀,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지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전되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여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아멘. 우리는 신앙을 오래 하면서 우리만의 어떤 자기만의 경건의 방식을 익혀 나갑니다. 그런데 그 방식이 익숙해질수록 때로는 그 방식 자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이다라고 오해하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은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작합니다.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이 질문으로 시작된, 어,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새롭게 금식의 의미를 풀어주시며 어떻게 우리 삶에 이 신앙을 적용할 수 있는지를, 어, 이 다음에 나오는 두 가지 사건을 통해 정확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질문과 가르침은 그 사건과 질문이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롭다, 어떻게 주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가라는 그 하나의 흐름으로 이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그 말씀을 따라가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새로움이 실제로 무엇인지를 좀 살펴보려 합니다. 금식 질문에서 시작된 이 새 시대의 선언이 혈루증 여인에게는 정결의 그 경계를 넘어서 딸로 받아주시는 그 은혜로 보여지고, 야이로에게는 불가능의 경계를 넘어서 그 믿음이 새 부대로 빚어지는 그 은혜로 나타나게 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들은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새로움 앞에서 우리가 어떤 신앙의 틀을 내려놓고 또한 어떤 주님을 붙들어야 하는지를 말씀 안에서 차분히 살펴보려 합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는 질문은 단순히 금식을 하느냐 또는 하지 않느냐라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질문 안에는 당대 유대교가 가지고 있던 그 경건의 기준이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당시 율법이 명시적으로 요구한 그 금식은 속죄일에 스스로 괴롭게 하라라고 하는 그 금식이 대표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제 그 신앙 현장에서는 금식이 그보다 더 넓은 의미로 적용되었습니다. 죄의 어떤 심판 앞에서 애통한다거나 공동체의 위기 앞에서 함께 드리는 그 기도 가운데서나 또는 포로 이후에 계속된 그 회복의 기다림 가운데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금식을 했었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처럼 더 철저한 경건을 추구하던 이들은 주 이 회 그 금식 같은 관습을 널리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요한이, 요한의 제자들이 했던 금식도 이 맥락 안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요한의 사역은 회개의 부르심이었고 그 회개는 가볍게 웃으며 지나가는 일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낮추고 삶을 돌아봐야 하는 회개였습니다. 그들은 메시아의 때를 기다리고 있었고 이 땅의 어둠과 죄를 애통하는 그들의 태도를 금식으로 보여야 했습니다. 동시에 그 금식은 경건한 사람의 표지이기도 했습니다. 금식은 애통과 기다림의 언어, 언어, 언어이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경건을 가늠하는 그 기준으로 작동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금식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은 그들에게 그 금식이 당신이 가진 신앙이 정말 참된 신앙입니까? 라고 묻는 그 질문과도 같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질문을 금식의 필요로 받지 아니하시고 지금 너희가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십오 절에서 예수님이 꺼내신 첫 번째 비유가 혼인잔치의 비유였죠. 혼인집 손님들이 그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누가 금식하겠냐라는 것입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며 애통하던 시간은 이미 끝났고 이미 신랑이 오셨음을 선언해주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그 기다림의 금식을 멈추고 이제 정작 임하신 그 예수님, 그 신랑 되신 예수님과 그 기쁨을 누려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이어지는 십육 절과 십칠 절의 그 두 비유도 같은 맥락에서 해석되어야 될 것입니다.
새 포도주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 뒤이어 나오는 그 사건들을 바로 이러한 맥락에서 함께 볼 때에 조금 더 저희들이 정확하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혈루증 여인의 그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혈루증 여인의 이야기는 단순한 어떤 치유되었다라는 기적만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실질적인 문제, 그 병을 넘어선 어떤 경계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들에게 보여줍니다. 레위기 십오 장의 그 규례 아래에서 그 출혈, 그 출혈은 정결의 문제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곧 그 사람들의 어떤 거리두기 그리고 회피로 이어집니다. 아프다라는 그 사실 자체도 사람이 견디기 어려운데 그 아픈 것이 곧 부정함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은 그 사람으로 하여금 정말 사람들과의 관계 자체를 막아버리는 그러한 벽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신앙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단절된 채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같은 본문에 나오는 그 야이로의 딸과 이 여인을 자연스럽게 대비할 수 있습니다. 어떤 아픔은 주변의 사람들이 함께 울어줄 사람이 있습니다. 대신 움직여줄 사람도 있고요. 도와줄 손길도 있습니다. 야이로와 같이 자신의 딸이 아플 때에 오 주님 오셔서 우리 딸을 고쳐주세요 라고 움직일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 옆에서 함께 곡해주는 사람들이 있더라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어떤 아픔은 이 혈루병의 여인과 같이 모든 것을 혼자 견뎌야 하고 모든 것을 혼자 감내해야 되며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해야 되는 그러한 질병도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이 어떠한 기도는 누군가에게 함께 기도를 부탁하는 공동체적 기도로 나아갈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나 혼자 감당해야 되고 나 혼자 삭해야 되며 나 혼자 기도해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아픔의 문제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아가는 그 방식이 다른 사람들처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또는 그 지붕을 뚫고 내려갔던 그 중풍병자의 그 친구들과 같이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의 치유를 바랄 수 없는, 조용히 그저 주님의 옷자락에 가서 손을 얹고 도망치듯이 그 자리를 빠져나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인생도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녀의 믿음이 약해서가 아니라 그녀가 살아왔던 그 시간이 빚어낸 어떤 절박함의 모습을 이 혈루증의 여인의 모습을 통하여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인은 뒤로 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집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손길이 닿는 순간 병이 낫게 되죠. 여기까지만 보면 이 이야기는 믿음으로 병이 나았다라는 어떠한 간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멈추지 않고 그 딸을 부르시죠. 그리고 그 딸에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안심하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같은 본문인 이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군중들 가운데서 이 여인을 찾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을 경계 밖으로 그대로 돌려보내지 않으십니다. 어쩌면 이 여인은 자신의 병이 나았다라는 것을 그 누구에게도 증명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녀를 딸이라 부르시며 많은 사람들 앞에 그녀가 온전히 치유되었음을 확인시켜 주시고 말씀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녀를 만들었던 병이 만들어 놓은 그 경계 밖에서 이제는 관계 안으로 주님이 초대해 주고 계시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여인은 더 이상 몰래 얻어낸 도둑과 같이 훔쳐낸 그런 치유됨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낫게 되었다라는 것을 자녀됨의 그 회복과 함께 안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딸이 된 것입니다. 여기서 복음의 그 새로움이 어떤 성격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율법적인 논리에서는 치유가 되었느냐 치유가 되지 않았느냐, 부정하냐 부정하지 않느냐를 놓고 싸울 텐데 주님께서는 그것을 넘어서 관계 가운데 그 딸의 온전한 모습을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가까이 가면 함께 더러워진다라는 그 두려움이 사람들을 갈라 놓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안에서는 그 방향이 뒤집히죠. 예수님은 부정에 오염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거룩함이 부정한 자리로 흘러가 생명으로 살아나는 그 역전을 일으키십니다. 이것이 새 포도주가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모습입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사 절로 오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시라. 그는 온 땅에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아멘. 성도 여러분, 복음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 수준에 넘어서서 복음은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다시 세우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병이 낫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딸의 권세로 회복시키시는 이 놀라운 은혜가 저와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한 관리가 예수님께 나와 엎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태는 그의 이름을 길게 설명하지 않고 한 관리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내용을 그냥 넘어서서 주님께서 이제 그와 함께 가시는 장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의 요청은 딸이 죽었다라고 말하며 매우 절박하게 말합니다. 주님이 오시면 우리 딸은 살 수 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필요한 것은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주님이 자신을 위하여 무언가를 해주시길 바라는 그런 급한 마음이 그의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왜냐하면 딸의 생사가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은 그의 생각과 전혀 다르게 펼쳐집니다. 예수님은 야이로의 집으로 향하고 계시지만 그 길에 계속된 사건이 끼어드는 것이죠. 지연이 생기고 진로를 방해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야이로에게는 어쩌면 견디기 어려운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의 기도 가운데도 이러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가장 급한 문제는 지금 바로 주님이 움직여 주시기를 바라는데 주님은 종종 기다리는 방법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어떤 일들이 지연되고 뭔가가 계속 끼어들면서 내가 주님께 기도한 그 급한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멈추고 멈추고 멈춰버리는 어떤 그 답답함을 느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바로 우리를 다루고자 하시는 당신의 거룩하신 뜻을 가르쳐주는 시기다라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여기서 두 가지로 야이로에게 말씀하시는데, 첫째로 주님은 야이로가 예수님께 어떤 요청을 처리하는 분이 아니라 전부를 맡기는 분이다라는 것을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야이로는 처음에 딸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으로 주님께 나아왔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를 더 깊은 자리로 이끄십니다. 길이 막히고 시간이 늘어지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당신이 일하시는 그 모습을 전부 다 야이로에게 보여주십니다. 내 속도와 나의 분주함으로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주권과 주님의 행사가 모든 길을 열어가신다라는 사실을 야이로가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따라서 믿음이란 나의 필요를 채우는 수단이 아니라 주님께 자신을 맡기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야이로가 배우기를 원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야이로를 그 사람의 시선과 종교적인 체면에서 끌어내어 주님의 말씀에 끝까지 신뢰하는 자로 세워 가십니다. 야이로의 집은 이미 초상집이었습니다. 그 안에서 주님은 말씀하시죠. 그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사람들은 조롱합니다. 야이로는 그 순간 선택해야 했죠. 주님 이제 괜찮습니다. 제가 이제 장례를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든지, 아니면 주님이 하시는 일을 기다리며 주님과 함께 그 사건의 현장으로 들어가든지. 주님은 야이로의 믿음을 사람들이 어떻게 보느냐에서 주님이 누구이시냐라는 것으로 깨닫게 하십니다. 믿음이란 두려운 상황을 악착같이 견디는 그 힘이 아니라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것을 오늘 이 사건을 통해 야이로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마침내 예수님은 소녀의 손을 잡으시고 그 소녀가 일어납니다.
이것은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예수님은 망가진 것을 조금 고쳐서 움직일 수 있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생명이 끊긴 자리에 다시 생명을 부여하시고 무너졌던 자리를 다시 새롭게 세우셔서 그 모든 것이 온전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시는 그 창조의 능력이 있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새 창조의 기적이 딸에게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오늘 야이로에게도 그의 믿음을 세워가시는 당신의 새로운 방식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은 딸을 일으키시면서 동시에 아버지의 믿음을 새 부대로 빚어 가셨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은 금식에 대한 질문으로 시작하지만 결국 한 결론으로 우리를 이끌어 갑니다. 복음은 낡은 옷을 조금 더 기워서 보기 좋게 만드는 정도 아니라 새 천조각을 낡은 옷에 덧대어 공존시키는 방법도 아니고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억지로 담아두는 방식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것은 그 메시아 시대의 기쁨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이고 동시에 우리를 새 부대로 빚어가시겠다라는 선언이십니다. 이 새로움이 무엇인지 예수님은 곧이어 두 사건으로 몸소 보여주십니다. 혈루증 여인은 부정함의 경계 밖에서 오래도록 숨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를 단지 낫게 하시는 것으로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멈추게 하시고 바라보시며 그녀를 딸이다라고 부르십니다. 복음의 새로움은 문제 해결을 넘어 관계 회복으로 우리를 다시 세워 가십니다. 그리고 야이로의 집에서 예수님은 또 하나의 경계를 넘으십니다. 지연과 중단, 사람들의 조롱과 이미 끝났다라는 그 상식 속에서도 예수님은 그분의 걸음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상황만 해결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를 새롭게 보여주시고 빚어가시는 분이십니다. 신랑 대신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둘이 다 보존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낡은 부대에 익숙한 그 방식으로 주님을 담으려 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도록 우리 자신을 그대로 내어드리십시다. 우리 삶의 부정함과 상처 그리고 숨겨진 자리까지도 주님 앞에 가지고 갑시다. 주님께서는 그런 사람을 밀어내지 아니하시고 당신의 자녀로 품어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의 이 은혜가 저와 모든 성도님들께 충만히 임하는 이 새벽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